아니 여보 내 술은 사왔어 내 술? 어맞다내술안 사왔어? 아이고 깜빡했다. 아. 와... 진짜 어떡해. 또또 부담이. 없 아니 여보 이거 저기 뭐야 저기 짜파게티 당신이 좀 끓여줄 수 있겠나? 아 어, 그럼 끓여줄 수 있지? <laughs> 아니 내가 이거 왜냐면 내가 이거 짜파게티 퍼지기 때문에 그 내가 세팅을 다 해놓고 미리 내가 이제 딱 인트로 좀 잡고 이렇게 있으면 당신이 딱 내가 짜파게티 갖다주시 하면 딱 갖다주고 무슨 말인지? 알지? 다 되면 갖다주게 그러니까 지금 얼마나 걸리지 지금부터 하면은? 한 7분 정도면 되지. 이거 5분 10분이면... 끓여야 돼. 5분 끓여야 되거든, 이거. 응, 음, 5분 끓여야 돼. 어. 나는 약간 꼬들꼬들하게 끓여야 돼. 아, 걱나 너무 퍼지 그리고 어. 국물이 좀 촉촉하게, 이렇게. 어. 나는 너무 건조한 거 싫어하거든? 음, 음. 국물이 약간 촉촉하게 해가지고. 고생한 응. 줄 알지. 알지? 어? 너도 될까? 내가 <laughs> 그런이 <이런 웃음> 어. 왠지 불안하네, 또. 잘 끓일 수 있으면. 어, 저기, 다 됐어, 벌써? 수지가, <laughs> 수지가 됐네, 잠깐만. 아주 맛있게 이거, 이거 다, 그냥, 저 해도 돼. 상관없지, 여기. 하, 진짜 술상 한번 좀 차렸습니다, 제가. 예, 그래서 뭐, 아까 집에 와가지고, 배고파서 간단하게 좀뭘 먹긴 먹었어요. 너무 참, 시간 기다리기가 그래가지고. 근데 많이는 안 먹고, 진짜 허기만, 이렇게, 할 정도로 먹어가지고, 지금. 뭐, 이제, 안주로 요거 좀 먹으면 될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술은, 제가, 제가 좋아하는 복분자. 보혜꺼는 그렇게 좋아하진 않거든요? 전어디거 좋아하지? 보... <laughs> 보혜 말고 어디거지 그, 하여튼, 부, 부, 복분자 또 있는데고, 기억이 안 나네, 갑자기. 하여튼, 그, 다른거 좋아하는데, 얘는, 뭐, 맛은 다 비슷비슷하니까, 예. 네. 야, 또, 와, 근데 요거, 슈퍼에서 거의 9,000원 하더라고요. 8,900원만. 거의 만 원이요. 이거 이거 하나가. 와, 김치 하나 해가지고 좀 퍼졌다. 조금 퍼졌다. 그 사이도 퍼졌네. 어, 가지고 아 고춧가루 좀 맵게 사자. 물을 제가 좀 촉촉하게 해달라 그랬더니 너무 물을 많이 부었나 보네, 음, 근데 좀 낫네요. 고춧가루 넣으니까 좀 낫다. 응. 어, 내가 새로 다시 끓여줄게요, 보. 뭐. 아니야, 아니, 다시 끓이면 지금 아니게 짬파게티 그러니까 보기에는 맛있어 보이는데 맛이 없나 보구나. 싱거 이 맛이 짜파게티 맛이 하나도 안나 지금. 그래. 응. 그 사람 먹는데. 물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 짜파게티는안 먹어. 아니그반 안주 뭐 하나 먹어야 되는데. 그럼 뭐가될까 먹여줄까? 이건 내가 먹을게. 얼마네? 그 불닭 그좀 불닭 불닭아 불닭 소스? 응. 아또뭐 남편 불을먹다고또욕좀 하시겠는데 뭐. 제가 요즘 뭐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리긴 했는데, 원래 불면증이 이제 불면증이 그때 생겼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특별한 일도 없어요. 특별한 뭐 일도 없고, 뭐 걱정이 있는 것도 아니고, 머릿속은 그냥 단순한데 심플한데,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한 3시까지는 잠이 안 와요. 평균적으로 보니까 3시까지는 잠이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자세를 막 이렇게도 했다 저렇게 했다고 뭐만 뭐좀 잠자는 그런 뭐 음악 같은 것도 들었다가 뭐또안 들었다 껐다가 뭐 해도 잘안 되고 제가 원래 건축을 전공했잖아요 건축을 공부하고 건설 쪽그 건축 관련된 쪽에서 한 10년 가까이 일을 했었거든 영어 강사가 되기 전에 영업팀, 건축 영업팀 쪽에 있었는데 막 입찰할 준비하고 막 그런 게 있었어요. 근데 제가 또 그때 이제 실무자 대리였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막 그걸 다 주선해야 되는 거예요. 막 장소 빌리고 막 시간 어레인지하고 뭐 전화 연락 막 그런 걸 이제 총괄해서 물론 위에 사람이 결정이지만 저는 밑에서 이제 그 잡일 하는 거죠. 그런 걸막다 새벽에 2 시에 막 가야 되는 거 회사를 그러면 거의 잠을 못 자죠. 왜냐면 태, 또 그런 날은 그, 자, 그 전날 퇴근도 늦어요. 왜냐면 이 일이 뭔가 그 다음날 중요한 날이기 때문에 뭐 준비할 게 많잖아요. 그러면 퇴근도 뭐 8시, 9시 하고 집에 가서 잠깐 진짜 뭐 자는 것도 아니고 눈만 그냥 감고 약간 누워 세수하고 뭐 그냥 그렇게 옷만 갈아입고 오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죠. 그 다음날 일찍 일어나야 된다는 약간, 약간 그렇게 했는데 그걸 너무 심하게 했더니 뒤늦게 잠이, 그러니까 잠이 갑자기 확 들었는데 알람 소리도 못 들은 거예요. 제가. 전화 소리가 막 나서 깼더니 이제 그 그 같은 부서에 사람이 전화와가지고 지금 왜 안오냐고 몇시냐고 약간 트라우마처럼 된거죠 그때 그래서 막 그때 갔을 때 사람들이 날 바라보는 시선 그 일을 계기로는 이제 그런 건이 있을 때마다 잠을 아예 안자죠 거의 안 자고 입찰이 있을 때마다 그렇게 했으니까 보통 한 달에 그래도 한번 최소한 한달한번두 번은 있었으니까 그렇게 하다 보니까 막 잠을 불면증이 엄청 심해진 거예요 그리고 막그 스트레스가 되게 심했어요 그 일이 어떻게 보면 저한테 안 맞는 일이었던 거죠. 막 편하지가 않고, 내가, 제가 막, 저의 어떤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일이 아닌 거였는데, 맞다 보니까, 너무 버겁고, 스트레스 받고, 막 부족하다는 느낌이 계속 드니까, 거기에서 더 스트레스 받고, 막, 어. 까르보나라, 까르보나라 이네 진달아 볶면 대령이요. 아, 다 됐어? 어. 아니. 좋겠네. 아니, 아니. 음. 그거는, 그소수는안 줘. 그러고 나라? 어. 그거 안 넣잖아. 나는 너. 애들이 안 넣는 거지. 어, 그럼 어떡 하지? 왜? 있어. 어 갖다 줘. 내또이거또 방송 나가면 또 이거 엄청 먹는다 또네. 짜장면 먹 당신한테 다 부리 먹는다고 이거. 근데 솔직히 아니 근데 솔직히 짜장면 음, 어. 그 맛없게 끓인 건 맞잖아 근데 솔직히. 그래. 난뭐난 뭐, 난 맛있게 먹었지만 이 맛. 먹었어? 다, 어. 그럼 밥먹밥 먹고 그걸 또다 먹은 거야? 아 그럼? 돼지야 뭐야? 아 이제 기다려봐 이거 볶아보고또 응. 아니 또 이거 안 되면 다시 해야지. 더 이상 뭐할게 없는데 이제. 쌀국수 있지 않아 쌀국수. 긴장돼 나야응긴장네 서거진 다 했어? 아직 안못 했어요. 간만 살짝 볼게 간만 일단. 어때? 음 괜찮아? 네보 오케이 고생 땡큐 어, 어, 고생 음. 집에 지금 먹을 만한 게 없어요. 지금 간단하게 쌀국수또 먹을 순 없잖아요. 솔직히 제 쌀국수 또 먹었으면 욕할라 그러셨죠. 네, 그래서 안 먹었어요. 아, 솔직히 마음은 쌀국수 같죠. 이미 쌀국수 손이 뻗었는데, 내가 한번 속으로 태클 걸러지 아, 너도 양심이 있으면 그만 먹어라. 이 씨. 맨날 쌀국수만 먹냐? 그 진짜 그찮아요. 그죠? 음. 그냥 일반 불닭이 낫긴 낫다. 까르보보다는 먹을 거 어차피 먹을 거면 일반 불닭이 낫지 음. 지금 생각하면 그당시제 모습이 정상이었던 것 같아요. 뭔가 항상 뭔가 불안하고 자신감 없고 정말 예민하고 극도로 예민하고 제대로 일도, 제가 지금 생각, 지금 돌아보니까, 월급 값도 못했고, 못했던 것 같아요. 그냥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보니까. 그래서 한 3, 4일 못 자면, 진짜 미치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병원 가서 링겔 맞고, 이제 막, 억지로 자고, 약간 그런 식으로 자고, 그렇게 막 하다가, 도저히 이렇게는 안 되겠다. 사는, 사람의 사는 삶이 아니다. 이참에 그만두자. 그리고 다른 내가 저 잘할 수 있는 걸 한번 찾아보자. 편한 내가 마음도 편한 편안까지는 아니지만 내가 마음도 여유가 있고 좀 제가 내가 잘할 수 있는 걸 찾아보자. 그렇게 해서 이제 그만두고 이제 공부해서 이렇게 한게 영어 이제 강사가 된 거죠, 제가. 뭐 자격증도 따고 이렇게 해서. 그 이후로는 불면증이 거의 없어졌어요. 네. 그러니까 원래 약간 예민한 거는 뭐 원래 예민한 거니까 그 정도는 불면증이라 얘기할 수 없는 거고, 막 잠을 며칠씩 못 자고 이런 경우는 이제 아예 없었거든요, 그 이후로. 그래서 요즘은 그냥 대학 때 호르몬의 변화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아마 조금 요즘 잠을 못 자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뭐 스트레스 받지는 않아요. 네, 지금은. 막, 내가, 왜못 자지? 막, 이런 거 없어요, 솔직히. 지금은, 왜냐면, 마음이 편하기 때문에. 마음은 편한데, 왜 불면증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옛날하고는 다른 불면증이에요. 되게 익숙해졌어요. 그래서 약간, 지금은 약간 그냥, 불면증이 내 삶의 일부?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뭐, 못 자면 못 자지? 뭐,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뭐, 어, 어, 클일 날뻔 한 방울 떨어뜨릴뻔 했다, 진짜. 그래서 뭐잠좀못 자면 어때? 약간 요런 느낌? 저 아직 한 5시간 있어야 잡니다뭐좀 일찍 자더라도 2시에 잔다고 해도 아직 4시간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시간 너무 많아 그래서 저녁에 루틴이 있어요. 요즘은 왜냐면 늦게 자니 제가 늦게 자니까 항상 이렇게 몇번 해보다 보니까 어차피 일찍 누워도 잠은 못 자. 그러니까 그럴 바에는 차라리 그 시간에 다른 걸 하자. 그렇게 마음을 먹었거든요. 12시에서 1시 사이에 누워요 그리고 그때또 이제 조금 심신의 안정 그때그 누는 맛이 있거든요 여러분 그 아시나 모르겠는데 그냥 이렇게 있는 거랑 또 누워가지고 이렇게 뭔가 이렇게 이렇게 있는 그 맛이 있어요 아시죠 뜨끈하니 이 요, 요, 요 추운 날 전기장판 여기 딱 올려가지고 어쓱 누우면 은그 등으로 싹 등이 이렇게 뜨뜻하게 이렇게 데펴지는맛 알죠 지진다. 우리 일명 경상도에서 지진다. 경, 경상도에서만 지진다 그러나? 서울에서는 지진다고 표현 안 하나요? 대핀다 그러나? 하여튼 모르겠네 하여튼. 등을 지지는 거야. 이렇게 지글지글지내 등을 지지는 거야. 하, 그러면 이게 몸이 쓱, 전체적으로 따뜻해지면서 아주 그냥. 아, 술이 너무 맛있네. 이게 지금. 어떡하나. 술좀 아껴 먹어야 되는데. 술, 다른 술, 집에 소주 있나? 한병더 살걸. 아, 근데 이거 진짜 여러분, 이거 하나 더 사면 2만 원이에요. 만, 정확하게 18,000원인데. 아, 근데 이상하게 지금 별로, 배는 별로 좀안 안 고픕니다, 여러분. 이거 안주 다못 먹을 것 같은데. 하여튼 뭐, 최대한 먹어볼게요. 보품자 이건 자꾸 이게 중 이게 문제가 이 자꾸 좌네 잔에... 이봐 흘러 이거 보셨죠 이... 이거 병이 문제 있네 이거 이봐 이거 자꾸 여기가 한 방울 뭐 한방이 뭐야 몇 방울씩 떨어뜨는 거야 자꾸 아우 맛있다 역시 집이 좋긴하다 그때 뭐 인천 인천 제가 두 시간 어 왕복 4시간 가서 했지만, 뭐, 별, 뭐, 크게 홍을 못 얻었고요. 워낙 좀, 그러니까 댓글이 좀 많으셔가지고, 제가 이거는, 아닌 거는 사실 사, 바로 잡아야겠다. 제가 여러번 말씀드렸어요. 이 여러분, 이 제가 카메라에 보이는 제 모습이, 여러분, 이거는 제 모습이 아닙니다, 여러분. 보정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피부 보정. 피부 보정이 되면 당연히 사람이 달라 보이죠. 왜냐하면 혹시나 나중에 보셨을 때. 아니, 이게 누구야? <laughs> 아니, 저, 저 얼굴은 내가 알던 얼굴이 아니잖아? 막 이러실 것 같아서. 대부분 다, 다, 그, 쓰세요. 보정 효과 쓰세요. 제가 다른 유튜브 분들 께 저도 많이 보잖아요. 다 쓰세요. 이걸 누가 잡티 다 나오게, 막 이거. 막 죽음 깨며, 다 나오게 하는 사람은 거의 없잖아요. 아니, 하물며 핸드폰을 해도 뽀샤시하게 되는데, 막그 정도는 이해해줘야죠. 아니, 우리도 그렇잖아요. 화면에 나오는데 막 거지같이 얼굴 막, 얼굴 막다 나오고, 잡, 잡티 다 나오고 막이러면막 진짜 이 현타 온다니까요. 이거를 보기도 싫어요. 아니, 편집하는데 보고 싶겠어요. 내 얼굴에 막 거지같이 나오, 얼굴에 막 잡티 다 나오고 이러면은. 혹시 실물로 봤을 때 저한테 뭐라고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저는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저는 분명히 아, 이놈의 진짜 목분자 새끼 진짜 계속 이몇 방울을 버린 거야 진짜 한 잔은 나오겠네. 한 잔은 나오겠지 지금까지 버린 거치면 진짜. 소주 내그내자밀 뜯어놓은 거 있거든. 그거랑 여보 그거랑 소주 잔 하나랑 프링클스 있지 프링클스 내가 먹다 남은 거 그거 좀 갖다 주세요. 두 병서올 걸 그랬나? 양이 음, 너무 부족. 해 적당히 드시죠. 그거 덩킨도넛 하나 남은 거 있거든. 그거 나좀 갖다 줘. 내가 좀 하, 내가 말이 많지 죠 일이 많지 죠아 선이 엄청 많이 가. <laughs> 아. 자 여러분 요거는 뭐 당연히 다는 안 먹고요. 요거 조금 부족하대요. 제가 몇 잔만 먹을게요. 예, 네, 요좀 부족한 거를 조금만 그냥. 아 요즘 왜 이렇게 약해졌죠 정말? 말도 안 되게. 어디 갔어? 술 마신다고 말도 좀 창피해서 말하던 것들. <laughs> 아니, 무슨 이런 사람이 술방을 해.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 술방. 꼭술잘 마셔야 술방 합니까, 여러분? 아니, 그건 아니잖아요. 술방이라는 거는 즐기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내가 술을 한 잔을 먹든, 물론 한잔 먹고 술을 즐길 수도 있겠지만, 그냥 그렇지만, 하여튼, 한 잔을 먹든, 내가 뭐, 한 병을 먹든, 술을 즐기면서 그 안주와 분위기와 술을 즐기는 게 술방 아닙니까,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아니면 어쩔 수 없지만. 음. 아이고, 술 취하니까 목소리가 높아지죠, 지금. 아, 다리 이거 내네. 아까부터 계속 진짜 하면에 진짜 거슬린다고 내가 몇번 했는데 계속 이내 얼굴. 근데 이번에 진짜 이거 한 방울도 안 넣어도 아, 얘도 있었구나 안주. 이거 제가 오늘 학원에서 배고파가지고 참외수를 좀. 아이고씨. 뚜껑도 안 열고 달라. 는데 뚜껑도 안 열. 오, 빛깔이 섞여가지고. 오. 야 이거 무가졌는지 이슬이 아닌데 무슨 이슬이야? 근데 솔직히 막말로 네가 무슨 이슬이냐? 솔직히 참 이슬? 참된 이슬이란 뜻이야? 무슨 뜻이야? 해줄 수 있을까 모르겠는데. 정화 들어가 보잘들어봐요그할수 있는지 없는지. 커피 포트, 를 끓여 물을 여 이거. 네, 네. 이거, 이거. 내차 알지? 내 먹는 차그거 네. 하나를 거기 이거. 요거, 는버리거 얘는 버리고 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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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이거. 이 이거. 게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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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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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같이 다 먹었네. 거의. 와우. 냉동으로 요즘 나오는데 이거 맛 거의 똑같아요. 해동을 하면은 맛이 진짜 파는 거랑 똑같아요. 음. 치워 줘. 음, 응, 그래. 그러니까. 다 아, 치워 줄수 있어? 아, 치워 드려야지. 어떻게 하면 있어. 뭐좀또치워셨나 보네. 맛있어 가만 많이 안먹써어 그래도 좀 힘들었지 많이 시켜가지고 아휴 야 <laughs>